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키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본 소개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일본에서는 남녀가 서로 가볍게 만나서 또는 취향에 맞는 연령대와 같은 취미가 있는 사람과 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많죠. 우리나라처럼 인터넷에서 만나거나 사귀는 건 잘 하지 않는답니다. 그럼 그 첫 번째로는 이벤트 파티장에서의 만남입니다. 이런 밀실같이 서로 일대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장소에서 직접 만나 진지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숫자는 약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로 교대로 몇십 분씩 모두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선택해서 서로 매칭이 되면 전화번호를 교환해서 만나는 방식입니다. 이런 만남은 거의 일 년 안에 결혼이 성사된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레스토랑이나 이자카야에서 만나서 직접 같이 단체로 만나서 먹고 마시면서 자신을 어필해서 커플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 나이는 예를 들어 남자 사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오 세 이하, 여자 삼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 이하 이런 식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연령대가 따라서 식당 분위기나 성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본인이 만나고 싶은 장소에 오는 여자들도 좋아하는 곳이니 취향이 통하니까 매칭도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지막에 투표를 통해 커플이 탄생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취미가 같은 사람의 모임입니다. 취미가 같다는 건 서로 매칭될 확률이 높은 거죠. 만나는 장소는 놀이공원이라든지 강가를 산책하다든지 빠찡코장에서 경마장에서 만나든지 여러가지 이색 장소들이 많습니다.
이런 모임도 마찬가지로 서로서로 이야기해보고 투표를 해서 커플이 성사되면 전화번호를 교환해서 서로 사귀게 됩니다. 이런 만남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만나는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예쁘고 어리고 괜찮은 일본 여자를 만나려고 해도 일본어가 되지 않으면 아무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일본 한락가에 가면 일본 여자와 즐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오래가지 못하고 돈과 시간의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본어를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일상 회화 정도는 일본어를 공부하셔서 좋은 인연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노력한 자만이 행복을 쟁취합니다. 그럼 주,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